여러분 안녕하세요. 날두 날두 조날두 조날두TV 조날두입니다. 아, 오늘은 갑자기 궁금한 점이 생겨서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어, 궁금한 점이 무엇이냐? 어, 지금 저희 조날두 캐릭이 모은 브롤러를 보면은 지금 영웅 브롤러가 팸이랑 프랭크 이렇게 두 개를 모아서 지금 남아있는 영웅 브롤러는 파이퍼만 지금 잠금 해제를 못한 상태인데요.
This ain't my first rodeo.
어, 오늘 특가로 상점에 영웅 브롤러가 떴어요. 백이십구 보석에 이제 살 수 있는데, 이 옆에 오른쪽에 보시면 또 일일 특가로 영웅 브롤러가 또 있거든요. 그래서 이 두 개가 지금 떠 있는 상태인데, 어, 당연히 이 특가 상품으로 하나를 사면은 파이퍼가 나오겠죠. 이 파이퍼를 뽑은 다음에 일일 특가로 되어 있는 이 영웅 브롤러를 또 뽑으면은 과연 어떤 브롤러가 나올지 궁금해졌습니다. 어, 과연 어떤 브롤러가 나올지 바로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당연히 이거는 예, 예상했던 대로 파이퍼, 파이퍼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총 영웅 브롤러 삼 다시 삼 해서 다 뽑은 거죠. 어, 다 뽑아졌고, 자, 이제 일일 특가 한번 보겠습니다. 어? 아, 획득 완료. 이게 살 수가 없게 바뀌어버리네요. 아, 이게 뭐야? 아니, 이게 뭐야? 두 개 떴는데, 와. 여러분, 저는 솔직히 얘기해가지고 요게 신화나 어? 전설 브롤러가 나오지 않을까 기대를 했는데, 아, 이렇게 허무하게 그냥 완료로 떠버리네요. 아, 아쉽습니다. 어떻게 여러분도 궁금증이 좀 풀리셨나요? 풀리셨다면은 어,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어, 아쉽지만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디오스!